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날 저는 아홉 살의 나이로 그 당시에는 계엄이 선포가 되었고 무고한 시민들이 희생이 되었습니다. 어느 날 동생이 열이 너무가 나서 엄마는 옆 동네에 있는 소아과로 아이를 데려가야만 했어요. 광장 앞에서 하얀 천이 덮인 그 사람들을 보았습니다. 엄마는 너무나 당황하셨고 저의 손을 잡고 벽을 잡고 걸어라. 앞만 보고 걸어라. 절대 보아서는 안 된다. 하지만 호기심 많은 아홉 살 소녀는 곁눈질로 보았고 저는 무언가를 보았습니다. 그게 무엇이었을까요? 하얀 천 밖으로 나온 피가 묻고 흙이 묻은 발을 보았습니다. 그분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는 발전을 했던 거고 우리가 평화롭게 발전하면서 살 수 있었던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십이월 삼 일 이후로 마음을 어떻게 하시며 살았습니까? 단순히 그가 파면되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십니까? 그렇지 않아요. 저는 어제 사전투표를 하러 갔는데 한 청년이 그러더라고요. 너무 설렌다. 너무 설레. 내 이 한 표로 그를 작살낼 수 있다는 게 난 너무 설레. 아직도 우리나라의 모든 청년들에게는 갈라치기 따위는 허용되지 않는 민주주의가 살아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